여러분 안녕하십니까? 기적을 일으키는 셀프코칭HOW, 이 책의 저자이자 ABO인 김봉학입니다. 여러분, 코로나 시즌을 겪으면서 바이러스 또는 면역에 관한 이야기를 참 많이 하게 되는 그런 시간을 지났습니다. 이제 코로나를 벗어나서 정상적인 활동들을 왕성하게 할 수 있는 시즌이 되면서 모든 것들이 새롭고 또 생경하기조차 합니다. 오늘의 주제는 생각의 수준이 인생의 수준이다. 생각의 수준이 삶의 수준이다 라는 주제를 가지고 여러분들과 함께 이야기할까 합니다. 1800년대 후반에 그 의료 역사에 정말 기념비적인 논쟁이 있습니다. 그것은 질병은 세균 때문이다. 루이 파스테르가 세균을 발명하면서 야, 우리가 많은 질병을 걸리는데 그것은 우리가 모르고 있었지만 그 외부에서 오는 그런 세균들 때문에 이 많은 질병이 걸린다라는 사실을 발견한 겁니다. 그것은 의료 역사의 엄청난 어떤 진보이고 대단한 발견이었죠. 그러자 이 명제에 대해서 반기를 들고 나오는 사람이 있었습니다. 그 사람이 클로드 베르나르라는 사람인데요. 클로드 베르나르라는 사람은 질병은 내부의 원인이 있다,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이 사람 이야기는 무슨 이야기냐면, 그동안 세균이 있었지만, 그 세균이 감염될 위험이 있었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대부분의 사람들이 세균에 감염이 되는 것은 아니라는 것이죠. 그것은 세균의 감염에 취약할 만한 그런 이유가 그 사람 몸의 내부에 있기 때문에 그 사람이 세균에 감염이 된 것이고, 아무리 세균이 주변에 있다고 해도 몸의 내부의 상태, 즉 면역이 좋으면은 세균에 감염되지 않고 질병이 걸리지 않는다라는 이야기를 한 겁니다. 이 두 사람, 루이 파스테르와 클로드 베르나르가 세계 생리학회에 나와서 깊은 논쟁을 벌이고 있자 러시아의 메치니코프라는 생리학자가 심판을 서고 나섰습니다. 메치니코프가 실험군을 A와 B군을 두고 일정한 대장균을 먹여봤습니다. 그랬더니 놀라운 결과는 클로드 베르나르의 승리였습니다. 대장균을 먹는다고 해서 다 질병에 걸리는 게 아니더라는 것이죠. 결국 우리가 오늘날 우리가 살아가고 있는 환경, 외적 조건 이런 것들을 무시할 수는 없겠죠. 영향을 받을 수밖에 없고 또 우리는 깊은 영향을 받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것이 우리의 건강을 결정하는 것이 아니라 우리의 건강을 결정하는 것은 우리의 내부에 있는 우리 몸의 상태, 즉 면역력이라는 것입니다. 즉 사회적 환경과 나의 어떤 사회적 적응력 이 사이에는 차이가 있다는 것이죠. 사회적 적응력이 뛰어나면은 아무리 사회적 환경이 어렵고 힘들더라도 극복해 나가고 가족을 이끌고 자신이 원하는 바의 성취와 삶을 질을 유지할 수 있고 이끌어갈 수 있다라는 것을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자, 그렇다면 우리 이 사회적 적응력, 이 사회적 적응력의 핵심은 뭘까요? 바로 그것은 생각이라는 것이죠. 생각. 그래서 우리가 어떤 생각을 하고 사느냐, 어떤 사고의 수준을 가지고 살아가느냐에 따라서 우리는 사회적 적응력이 달라진다고 할 수 있습니다. 사람의 본질은 바로 이 생각의 수준을 어떻게 가지고 가고 있느냐, 그리고 이 생각을 어떤 방향으로 쓰고 있느냐, 사용하고 있느냐, 그리고 그걸 가지고 말과 행동을 하고 사람들과 관계를 맺느냐에 의해서 그 사람의 삶의 품질, 삶의 수준은 결정된다고 할 수 있습니다. 그러므로 오늘의 주제인 생각의 수준이 삶의 수준이라는 틀림없는 사실인 것 같습니다. 자, 그런데 우리는 오늘날 우리의 삶에 살아가면서 어떤 생각들을 하고 있나 하는 것을 들여다볼 필요가 있겠죠. 제가 저에게 코칭 수업을 받으러 오신 많은 사람들에게 당신은 요즘 자기 자신에게 어떤 질문을 하세요? 라고 이렇게 물어봤습니다. 그러자 정말 많은 사람들이 제가 잘 살고 있는 걸까요? 이대로 살아도 될까요? 또는 왜 사는 걸까요? 뭐 이렇게까지 질문하시는 분들도 많습니다. 여기서 심각한 것은 이 왜 살까요? 왜 이럴까요? 우리 아이는 왜 그럴까요? 뭐 이런 왜라는 질문을 입에 달고 사는 분들이 있었습니다. 여러분 어떨 것 같습니까? 이분들의 삶의 수준은 어떨 것 같습니까? 앞으로의 미래는 어떨 것 같습니까? 네, 정말 오리무중이죠.
정말 우리는 습관적으로 왜, 왜, 왜라는 말을 정말 많이 합니다. 우리의 삶의 목적, 내가 어떤 방향으로 어떻게 살아야 될지, 어떤 꿈을 이루고 살아야 될지, 이런 것들을 고민할 때는, 정말 사유할 때는 그런 왜가 깊이 있게 한번 동원될 필요가 있습니다. 그러나 우리의 일상을 살아가면서 왜라는 질문은 정말로 그 답을 찾기가 어렵습니다. 예를 들어서 야구공이 왜 담장 너머로 넘어갔지? 이라는 질문을 한다고 해봅시다. 그러면은 정말 수많은 이유가 있을 수 있죠. 바람이 순풍을 불어줬기 때문에, 그 방향으로 움직였기 때문에, 세게 때렸기 때문에, 또는 배트가 튼튼했기 때문에, 또는 날아오는 공의 탄력이 좋았기 때문에, 여러 가지, 이 외에도 수십 가지의 원인을 찾을 수 있겠죠. 우리 아이들한테 너는 왜 그렇게 행동했어? 왜 그런 짓을 했어? 라고 이야기하면 아이들이 돌아오는 대답이 이렇습니다. 그냥. 그쵸? 예. 정말 어른들 생각에는 그것이 대답 같지 않은 대답 같지만은 어른들 자신에게도 물어봐도 내가 왜 오늘 이렇게 살고 있는지, 왜 내가 그 사람을 만나서 결혼하고 살고 있는지 언젠가는 명확한 것처럼 보였지만 살다 보니까 정말 왜 그랬지? 라는 것이 명확히 드러나지 않는 경우들이 너무너무 많습니다. 그래서 왜라는 질문은, 습관적으로 하는 왜라는 질문은 우리에게 어떤 생산적인 오늘의 분명한 어떤 행동과 구체성을 가져다 주지 못하는 경우들이 너무너무 많습니다. 또 지금 어떻게 살고 있지? 지금 잘 살고 있나? 이런 평이한 질문들을 하는 경우가 있지만 이 질문들이 가지고 있는 특징은 모호하다는 겁니다. 어떤 것이 답이어도 어떤 것이어도 어떤 대답을 해도 그것이 그것일 것 같은 그런 모호한 질문인 것이죠. 잘 살고 있나? 잘 살 수 있을 수도 있고 잘 못 살 수도 있는 것이죠. 이대로 괜찮나? 괜찮을 수도 있고 안 괜찮을 수도 있는 것이죠. 이 이야기는 뭐냐면 삶에 초점이 없다, 이런 것입니다. 삶에 초점이 없는 애매한 질문들을 반복하면은 내 삶이 흐릿하고 어디로 가고 있는지 무엇을 해야 되는지가 명료하지 않는 그런 미몽 속에서 삶을 살아가고, 왜라는 질문을 반복하게 되면은 오리무중 속에서 살아가는 그런 우리는 우를 범할 수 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많은 사람들이 이런 정도의 수준의 질문을 하고 있는 것이죠. 그래서 답이 없는 또는 모호한 그런 상태에서 삶을 살아가고 있다라고 할 수 있습니다. 자, 그러면은 어떤 질문을 해야 될까라는 겁니다. 어떤 질문을. 세계적인 동기 유발 전문가 앤서니 라빈스는 약 3,500명 정도에게 매일 전화를 했다고 합니다. 그런 NKT 조사 기관에서 연구한 보고를 우리에게 이야기해 줬는데요. 약 3,500명 정도에게 매일 당신 지금 현재 어떤 질문을 하고 있습니까? 라고 질문을 했더니 성공한 사람들의 약 10%는 그 순간 매번 어떻게 하면 이런 질문을 하고 있었다는 겁니다. 어떻게 하면 내가 원하는 목표에 도달할 수 있을까? 어떻게 하면은 그것을 이룰 수 있을까? 어떻게 하면은 내가 원하는 방향으로 다가갈 수 있을까? 어떻게 하면은 이런 어떻게 하면이나 how라는 질문을 그렇게 많이 하고 있었다고 그럽니다. 즉 성공하는 사람들의 생각 습관은 어떻게였던 것이죠. 어떻게라는 질문이었던 것이죠. 여기서 중요한 것은 생각이라는 것은 내 스스로 하는 질문과 답변인데요. 이 생각의 수준의 결정은 결국 내가 하는 질문의 수준이 결국 생각의 수준이었다는 겁니다. 오늘부터 여러분들도 왜 또는 애매한 질문 이런 것들을 던져놓고 구체적으로 어떻게 하면 내가 건강해질 수 있을까? 어떻게 하면은 좀 더 나은 사람이 될 수 있을까? 어떻게 하면 아내를 더 잘 이해할 수 있을까? 어떻게 하면은 내 자녀들을 더 잘 도울 수 있을까? 어떻게 하면은 내 파트너들을 성공하는데 기여할 수 있을까? 이런 질문들, 어떻게 하면 목표에 다가갈 수 있을까? 라는 질문을 함으로써 여러분의 생각과 수준을 끌어올려서 삶의 수준, 비즈니스의 수준을 높은 단계로 끌어올리는 지혜로운 그리고 현명한 그런 오늘이 되기를 또 내일이 되기를, 그래서 꿈에 다가가기를 바람하지 않습니다. 똑같이 꿈을 향해서 다가가고 있는 사람으로서 함께 저의 경험과 통찰을 나눌 수 있어서 기쁘게 생각합니다. 감사합니다.